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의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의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오라 하였더라. 왕자 칠십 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칠십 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하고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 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예, 이제 구 장에서 예후가 아합의 아내 이세벨을 처단하면서 아합 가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 것에 의해 이어서 이제 오늘 본문은 아합의 이제 남은 후손들을 모조리 제거합니다. 그런데 예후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아합의 자손은 물론 아합 왕조의 지금 측근들까지 남김없이 제거하는데, 이것은 혹시라도 있을 반란의 요소를 완전히 없애기 위함입니다.
에, 하지만 결국은 아합 왕가에 대한 엘리야의 예언을 성취하는 결과를 가져왔는데, 어, 모든 일은 우리 인간의 생각과 계획에 따라 행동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작정하심과 섭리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한편 여기 예후가 아합의 자손들을 죽인 방법을 살펴보면은 이게 어디서 한번 본 거예요. 전에 이세벨이 나봇을 죽일 때의 방법과 유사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세벨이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내죠. 그래서 나봇을 죽이도록 한 것처럼 예후 역시 사마리아의 귀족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 아합의 자손들을 이렇게 제거함으로써 악인들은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다는 진리를 다시 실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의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 지금 예후가 반역을 일으켜서 요람과 이세벨을 죽인 곳은 어디예요? 이스라엘의 그 아합의 별궁인 상아궁이 있는 곳이죠. 예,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는 이곳에서 약 한 삼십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그곳에 아합의 자손 칠십 명이 왕실의 그 교육을 받고 있었던 거죠. 어, 근데 예후는 사마리아에 있는 장로들과 아합의 자손을 이 교육하는 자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이 편지에는 아합의 계략이 숨어 있죠. 사실 예후는 이들에게 선전포고를 한 것입니다. 어, 너희 왕의 자손들 가운데 가장 어, 유능한 자를 뽑아서 왕으로 세우고 그를 위해서 싸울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그게 자기하고 싸우자는 얘기입니다. 어, 어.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안 하려면 아예 항복하라는 선전포고죠. 예.
그러자 이제 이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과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 또, 어, 요람의 어머니 그 악녀 이세벨을 모두 죽인 이 예후의 선전포고에 대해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 지도자들은 두려움에 떨죠. 예, 그러니까 회신을 하는 거죠. 사실은 항복선언이죠. 예, 우린 당신의 종입니다. 어, 당신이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할 것입니다. 시키기만 하십시오. 얘기해요. 우리는 그 누구도 왕을 세우지 않을 것이니 당신 좋을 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항복을 선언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예후가 어, 항복, 항복의 방법을 설명해요. 그러니까 말로만 그러지 말고 구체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거죠. 예, 그게 육 절 칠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아오라 하였더라. 왕자 칠십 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칠십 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여기 너희가 만일 내 편이 되어 나, 내게 복종하려면 그 아합 자손들의 머리를 잘라서 내일 이맘때까지 어, 이스라엘로 와서 나에게 바치라고 예후가 요구하는 거예요. 여기 칠십 명의 아합의 자손들은 사마리아의 성 지도자들인, 어, 이들 장로들 뭐 이런 사람들의 보호를 받고 있었기 때문이죠. 예. 그러자 이제 두 번째 편지를 받은 성의 사마리아 성의 지도자들은 예후의 편지가 도착하자마자 아합의 자손들을 모조리 죽여요. 그리고 그 머리를 바구니에 담아요. 그리고 이스라엘에 있는 예후에게 보내므로 예후는 아합의 자손들을 멸하는 거지요. 예, 그래서, 어, 이제 뒤에 보면은, 어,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사마리아에 있는, 어, 내일 살펴볼 그 본문에는, 어, 그 사마리아에 있던 친족들까지도 다 진멸을 합니다. 어, 참 세상이 이래요. 자기가 갈키던 그 아무리 왕의 자식들이라도 제자들 아니에요. 그렇죠? 예. 목을 베서 보내요. 목을 베서. 이게 세상입니다. 권력이 무상해요. 금방 뭐, 어? 앞에서는 이렇게 숙이다가 사태가 바뀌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렇게 바뀌는 게 사람의 그런 일입니다. 자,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 절까지, 어, 다시 읽겠습니다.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하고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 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예, 지금 예후는 어, 사마리아에서 보내온 그 아합의 자손들의 그 머리를 아침까지 성문 어귀에 두 군데다 이렇게 나눠서 쌓아두도록 지시하죠. 이것은 아합 왕가의 몰락을 공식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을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백성들이 인정하도록 하기 위한 어떤 그런 정치적인 조치며 시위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어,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에 거역하면 너희들도 이렇게 된다는 그런 시위지요. 예, 여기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라는 예후의 말은 사마리아의 이 지도자들이 자신에게 충성하고 있음을 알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반란을 자신에게 죄로 돌릴 수 없으며 왕자들을 죽인 사마리아 사람들도 정죄할 수 없다는 것을 지금 백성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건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심판임을 분명히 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후는 사마리아의 지도자들로 하여금 아합의 집에 속한 이 칠십 명을 죽임으로써 더 이상 어, 이 지도자들도 어때요? 그들을 죽였으니까 만약에 조금이라도 뭐가 있어도 아합의 왕조로 돌아갈 수 없죠. 예, 돌아가지 못하게 딱 그걸 봉쇄한 거예요. 예후는 자신이 일으킨 반란과 이 행위들을 정당화해 줄 그 근거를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엘리야의 그 예언에서 찾고 있죠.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이에요. 어, 이렇게 나와 있죠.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 즉 예후는 이 반란 사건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린 것이에요. 어, 그러므로 아합 가문에 속하지는 않으나 아직도 아합을 따르는 많은 자들의 어떤 동요, 또 혹시 그들이 소요를 일으킬 수도 있는데 이것을 하지 못하도록 예후는 지금 이를 이렇게 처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이제 십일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예, 예후는 아합의 집에 속한 자는 누구든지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진멸한 것입니다. 어. 물론 이것은 하나님께서 일찍이 예고하신 것이에요. 비록 예후가 자신의 그 권좌를 튼튼히 할 목적으로 이렇게 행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 뒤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그 심판의 성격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악을 자행하는 자들, 악을 도모하는 자들뿐만 아니라 악을 묵인하고 악을 즐기고 또 악을 추종하는 자들도 반드시 찾아내서 심판하십니다. 어, 그렇습니다. 성도가 악의 회유나 핍박을 거부하고 의로운 신앙인의 길을 고집스럽게 걸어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늘 예후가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내 편이거든 하죠. 예, 누구 편이냐 이거지요. 자, 계시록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계시록 음, 십팔 장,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예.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예. 근처에도 가지 말라는 거예요. 참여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우리 앞선 신앙의 선배들이 온갖 그 박해 속에서도 그 의의 길, 그 신앙의 길을 걸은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가 바로의 궁정에서 잠시 동안 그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택했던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거기서 누릴 그 영화, 그 권세는 당대 최고의 부귀영화였죠. 이걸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고 이렇게 기록될 정도로 모세는 애굽에서 부족함이 없었어요. 그런데도 그가 세상적으로 볼 때 아주 어리석어 보이는 선택을 한 거죠. 왜? 하루아침에 도망가는 도망자의 신세가 되지요.
음. 그것은 뭐냐? 왜 그렇습니까? 바로 애굽의 그 바로의 궁에서 누리는 그 죄로 인해 있는 누리는 낙이라는 거죠. 예, 그게 누린다 하더라도 그것은, 어, 영원하지도 않다는 거죠. 유한하다는 것이죠. 이걸 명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예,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예, 그렇습니다. 예, 요즘에도 이 정치인이나 이 세상의 독재자도 그날이 참 짧은 것을 보게 돼요. 어, 영원히 갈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어, 우리나라 대통령은 기껏해야 오 년이에요. 오 년. 응? 북한에 그렇게, 어, 어, 자기가 신이라고 그렇게 세웠던 김일성이도 죽어서 없어졌죠. 김정일이도 그렇게 죽어 없어졌죠. 어? 소련의 스탈린, 모택동 다 그렇게 없어졌습니다. 그날이 짧아요. 그러므로 잠시 세상의 영광을 택할 것이냐 아니면 영원한 그 상주심의 영광을 택할 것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무늬만 신자인지 영혼까지 속까지 온전한 신자인지의 삶의 모습이 드러날 것입니다. 겉으로 봐서는 우리는 몰라요. 그냥 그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훌륭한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언제 그래? 어, 그 사람이 그랬어? 이런 얘기 많이 나오죠. 티비에서도. 예, 우리도 그럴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아합의 자손들에게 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죽은 사실에 주목해야 됩니다. 아합의 자손들은 모두 죽어서 그 머리가 잘려서 성문 어귀의 양쪽으로 이렇게 무더기로 쌓였어요. 두 무더기로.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은 완전하고 철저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세상 재판은 대법원, 대법원에서 끝나요. 근데 참 맨날 억울해하잖아요. 우리가 요즘에도 어떻습니까? 법원들 보고 많이 막 그 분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청년들이 그래요. 선, 선거관리위원회를 보고도 또 그렇습니다. 어, 왜 그래요?
이 세상 법원은 악인들이 법대로 모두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것이죠. 악인들이 범죄를 은닉해요. 그래갖고 증거가 없도록 만들어. 그래서 증거 부족 뭐 이렇게 해갖고 나오기도 하고 또 돈을 많이 쓰든지 뭐 인맥을 동원해서 유능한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요. 또 재판관들에게 이렇게 손을 써. 그래서 그 재판관들이 불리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무죄 판결을 받고 풀려나는 일이 허다해요. 또 설령 유죄 판결을 받아도 그 죄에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아주 매우 가벼운 처벌을 받는 일도 허다해요. 허다해. 예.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그 누구 하나의 예외도 없이 철저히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심판에서는 돈이나 권력 뭐 그런 것들이 작용할 수가 없어요. 인맥도 작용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심판은 완전합니다. 이것이 최종심이에요. 이 세상에서 죄인이 무죄를 받고 무고한 사람이 유죄를 받는 이런 어? 불합리한 일들이, 그래서 뭐, 뭐라고 그래요? 유전무죄, 무전유죄, 유권무죄, 무권유죄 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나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드러날 것이에요. 모든 불의한 자들이 행한 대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예, 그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예요. 예. 그 아버지가 얼마나 무서운 아버지인데요. 자기 아들을 갖다 십자가에 죽이는 아버지예요. 무서운 아버지입니다. 어, 계시록 마저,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예, 십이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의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예, 이때 다 나와요. 행위대로. 아, 너 그때 이렇게 뇌물 받고 이렇게 했지, 이렇게 했지, 너 요때 이렇게 하고 무죄를 받았지, 다 드러난다는 거죠.
오늘 예후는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하고 육 절에서 분명히 어느 편에 설 것인가를 결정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자라면 하나님의 길에 서야 하나님의 편입니다. 찬송가 오백팔십육 장에 어느 민족 누구게나라는 찬양이 있어요. 이 가사입니다. 어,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예, 어느 편에 설 겁니까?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이 절입니다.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예, 비진리 편에 서는 게 고상하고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진리 위에 억압받고 명예 이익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삼 절입니다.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사 절입니다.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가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아멘. 이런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진리의 길을 걷는 복된 발걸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